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삼월 십오일 새벽인데요. 어, 적산 경력 이십 년차 고수의 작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전기 쪽인데요. 자, 이분의 작품은 이 글 안에 있습니다. 방금 올려놨는데요. 여기입니다. 어제 오후에 이분이 이 파일을 보내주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일단 적산 시간이 이 정도를 하려면 천천히는 이틀, 아침 일찍부터 늦게까지 하면 하루 걸린다고 하셨습니다. 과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 예, 아이콘 버전으로 작업을 해보니까 일단 천천히 해도 한 시간 정도밖에 안 걸렸다고 합니다. 일단 시간 세이브는 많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새벽에 들여다보니까 일단 캐드 작업은 이 정도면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기적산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분의 작품으로 공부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분은 저하고 지금, 음, 이야기를 시작한 게 한 이십 년 전부터인데요. 어, 거의 솔캐드로 하셨습니다. 솔산출해서 이분의 작품을 제가 샘플로 온 게 소방고수, 이게 이분의 작품이고요. 제가 보내달라고 해서 이제 보내주신 건데, 요 까만 게 있는 게 솔캐드잖아요. 예. 이분은 그냥 무조건 솔캐드 팬이셨습니다. 좀 줄여볼게요. 이게 솔캐드잖아요. 솔캐드를 이분이 요구하는 대로 꽤 많이 수정해서 이제 여기까지 온 거죠. 제가 보기에 솔캐드를 가장 잘 쓰시는 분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자기 이렇게 다 찍어보고 그려보기 전에는 믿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틈날 때마다 솔깃하는 시간이면 오토캐드를 배워라. 이 이야기를 이십 년째 했던 거죠. 근데 하루는 우연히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한번 배워보고 싶다고. 그래, 기왕 배우려면 아이콘으로 배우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분이 한 것이 통신도 있죠. 또 전등도 있습니다. 전등 고수라고 쓴 건 다 이분의 작품입니다. 다 솔캐드잖아요. 이렇게. 자, 이걸 보고 공부하시는 분도 있다고 합니다. 또 공부하라고 지금 제가 올려드린 거고요. 오늘의 이야기는 그렇게 완강하던 이분께서 어떻게 캐드를 배우셨는지, 배운 후에 뭐가 달라졌는지 이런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지금 아이콘이거든요. 그러니까 최고의 버전은 건축 설비 전기 아이콘 버전입니다. 미리 작성되었기 때문에 또는 본인이 번호를 설정했기 때문에 딱 보면 아는 거죠. 자, 참고해 보시고요. 삼천일 번 그러면 무슨 형광등인지 본인이 더 잘 아시지 않겠습니까? 육공공이, 이거 육천 번대였네요. 이거 제가 한 게 아닙니다. 이분께서 이 아이콘 제작하는 방법까지 물으셨습니다. 이 제작 방법도 제가 교육을 해드렸어요. 예, 되게 꼼꼼한 분이라 이런 거 교육하는데 되게 생각보다 시간이 걸립니다. 예. 어쨌든 이분이 자기 나름대로 아이콘 다 만들어서 번호도 부여했고요. 이걸 가지고 산출한 것입니다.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은 솔 산출을 시작하는 게 아니고 이것만 원하는 도면에 붙여놓고 작업을 하면 되는 거죠. 이거 하나 가지면 전등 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씨디를 뭐 하이나 스틸로 하는 것도 복사해서 더 만들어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그대로 복사해서 속성 상성만 새로 하면 되겠죠. 어쨌든 이분이 통째로 다 끝난 건 아니지만 적산 작업을 해서 결과를 산출 근거부터 산출 근거 삼팔오, 이게 이, 이거죠. 이거는 삼구구입니다.
삼구구 여기죠. 이건 사일일입니다. 이, 이거로 만든 거죠. 이렇게 근거를 본인이 이제 해보신 거죠. 본인은 이렇게 보셔야 이제 안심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런 말씀 드려볼게요. 전기는 도면 가공이 생명이기 때문에 특히 기구 쪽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기구 하나 틀리면 배관배선 보다 훨씬 더 예, 많은 금액 차이가 납니다. 기구 카운트에 굉장히 신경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최고급 기능으로만 어, 하기는 쉽지가 않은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분한테 말씀드린 거는 운전처럼 완전히 손발이 자동이 돼야 된다고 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적-, 적산을 하지 말고 이 도면으로, 자기 도면으로 열심히 연습을 한번 해보라고요. 손에 익은 다음에 적산을 시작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다른 분들도 나름대로 굉장히 이제 고심을 하실 거예요. 버전이 많은데 뭐 꼭 아이콘 버전 해야 돼? 이런 분도 있을 거고요. 어떤 버전이든 상관없습니다. 제가 최근에 올려드린 것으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까지 공부하시려면 제가 보기에는 연습만 틈나는 대로 한 달 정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시간 개념은 없어요. 크든 작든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안에 평면 작업은 가능해진다는 얘기입니다. 마무리 이럭저럭 하다 보면 한, 한 시간 정도 더 걸리겠죠. 시간은 예, 생각하지 말자는 얘기죠. 그게 전기통신 소방의 특기이기도 합니다. 특징이기도 하고요. 자, 이분의 작품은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보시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백팔십칠 내용 보기니까 이걸 보고 궁금한 곳을 이렇게 눌러보면 됩니다. 그러면 클릭할 때마다 어딘지 알 수 있으니까 이것이 정보 도면이고 적산을 확인하는 과정이죠. 길이 여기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작품으로 검토를 하다 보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물론 꼼꼼하게 다 이런 까지 다 연결한 건 아니지만 그런 건 나중 얘기고요. 아, 캐드로 자동화하면 한 시간 안에 이 정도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기적산. 예, 만약 이제 저 같은 경우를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렇게 아이콘을 먼저 만들어 놓고 한번 만들면 영구적으로 쓰니까요. 솔산출을 시작하는 게 아니고 그냥 바로 캐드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그때 보지 않아도 해당되는 것을 여기다가 이렇게 덮어 씌운 거죠. 이렇게 보는 사람은 이 글씨만 보면 무슨 등인지 안다는 얘기죠. 자기가 만들었으니까. 자기만의 심볼을 구축하고 이렇게 하면은 블록이 깨졌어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전기통신 소방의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자, 이 작품을 보시고 제대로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 보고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